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자, 드디어 제동권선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와, 전기기기 공부할 때 특히 어느 파트죠? 맞아요. 이 동기기 공부할 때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특히 전기기능사나 전기기사 공부하셨던 분들은 권선, 이 전선을 감기는 감는데 제동, 뭘 세우는 것 같은데 이 제동권선에 대해서 모르고 절대 이 동기기 파트를 갈 수가 없을 만큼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던 게 바로 이 제동권선이죠. 이 제동권선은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난조 방지한다, 뭐 기동 토크를 만든다, 뭐 이렇게 난조 방지 대책으로서 계자의 자극면에 요거를 설치한다, 이렇게만 우리가 암기하고 갔습니다. 자, 이 내용을 오늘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면서 여러분의 지식의 이 폭을 더 넓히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난조 방지하는데 어떤 효과적인 대책들이 있느냐라고 하면은 이렇게 계자의 자극면에 제동권선을 설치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제동권선, 뭐 권선이니까 뭐 전선을 감는 것 같아요. 근데 제동한다니까 뭘 세우는 것 같아요. 이 자극면에 한다는 걸 보니까 계자, 이 자석을 만드는 그 전자석 부분에다가 설치한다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답 보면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일단 여기 영문명을 먼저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댐퍼 winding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제동 권선에 해당합니다. 댐퍼라고 하는 거 뭡니까? 어떤 충격을 조금 이렇게 흡수하는 장치를 우리가 보통 댐퍼라고 하죠. Damper winding. 지금 보시면 이 damper winding이 여기 field winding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이 field wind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계자권선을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대기처럼 생겨 있는 게 있어요. 제가 이따가 여러 개 그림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damper winding이라고 하는 계자권선입니다. 이 계자권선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자극, 이 하나의 극이거든요. 요게 이 하나의 극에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의 극에 이렇게 꽂혀 있죠. 일종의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자면. 자, 근데 이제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동기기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봐야 돼요. 유도기랑 동기기는 좀 다르죠. 제가 이 왼쪽에 유도기를 먼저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유도전동기는 어떻게 동작됩니까? 이 계자가 계자라기보다는 이 고정자, 이 바깥에 있는 고정자에 우리가 전선을 연결하죠.
그러면은 이 바깥에 있는 고정자에 우리가 이 전류를 공급했을 때 회전 자계가 만들어져서 이 가운데에 있는 원통이 따라 돌게 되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유도 전동기의 핵심 메커니즘이죠. 그래서 유도 전동기는 이 바깥에 있는 속도, 돌아가는 이론적인 속도를 NS라고 해서 동기 속도, 그리고 이 안에 돌아가는 속도를 우리가 N이라고 해서 회전자 속도, 이 둘 사이에 속도차가 발생한다고 해서 이걸 우리가 슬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동기기는 좀 다르죠. 동기기는 일반적으로 안에 이 자극이 있고요. N극, NS가 있고, 유도기는 자극이 밖에 있는 반면 이 동기기는 자극이 회전하게 되는 거죠. 자석이 회전하는 원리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자는 이렇게 고정되어 있죠. 자, 그리고 동기기는 속도가 일정하다, 동기속도로 회전한다, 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 자, 처음에 그러면은 출발은 어떻게 하느냐? 유도전동기는 바깥에서 유도기 전력을 넣어주어서 회전 자계를 만들어서 돌기 시작하는데, 이 동기기는 그렇지 못하거든요. 즉 셀프 스타팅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단상 유도전동기도 셀프 스타팅을 하지 못해서 우리가 뭐 콘덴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위상을 조금 틀어서 스타트를 하는데, 동기기도 역시 이러한 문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삼상 동기전동기의 경우에는 바깥에서 교류 전원이 공급된다고 하더라도 이 고정자 권선이 회전 자기장을 만들게 되는데, 회전 자기장을 만든다고 해서 안에 회전자가 바로 돌지는 않죠. 자, 그런데 이 동기 전동기의 회전자 권선에 만약에 이렇게 자, 댐퍼 winding, 제동 권선을 설치하면은 자, 이게 유도 전동기로 동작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동권선으로 인해서 스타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제동권선의 역할이 뭐냐라고 하면 우리는 첫 번째 셀프 스타팅이 가능하게 한다. 동기전동기를 돌아가게 한다. 바로 이런 것이 첫 번째 원칙, 첫 번째 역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기전동기는 이 댐퍼 권선으로서 유도전동기의 회전자 권선과 또 동일한 작업을 수행하게 되는 거고, 자, 이때 이제 이 제동권선은 으로 인해서 동기전동기는 유도전동기로서 스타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타트하는데, 기동하는데 효과적이죠. 자, 이렇게 쭉 가다가 이 동기전동기가 이제 어느 정도 속도에 도달할 거 아닙니까? 보통 한 이제 95%의 속도에 도달하게 되면 이때 이 제동권선의 역할이 이제 끝나게 된 거고, 이제 스타터로서 역할은 끝나게 된 거고, 여기 필드 와인딩에 전기를 공급하게 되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동기전동기로서 동기 속도를 발휘하는 그런 전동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첫 번째 역할이 뭐냐라고 하면은 그게 바로 우리는 이제 셀프 스타트가 가능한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얘 이름이 뭐였었죠? 댐퍼 와인딩이잖아요. 그쵸? 제동권선이잖아요. 만약에 이것이 스타트로만 쓰였다면 우리는 이제 이런 말을 썼겠죠. 기동권선이라고 썼겠죠. 근데 기동권선이 아니라 제동, 잡아준다는 거예요. 잡아준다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에는 진동을 감소한다는 건데, 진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속도가 움직이는 것을 방지한다는 겁니다. 동기기의 가장 큰 특성이 뭐죠? 바로 동기 속도로 회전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동기기가 쭉 발전하거나 이제 어떤 이유 때문에 이제 동기 전동기로 이렇게 쭉 돌아가는데, 그때 만약에 이제 속도의 진동이 발생하게 됐다. 보통 우리가 발전기나 뭐 이럴 때에는 부하에 이제 변화겠죠. 부하가 변화가 있게 되면 위상의 전력 변화가 생기게 될 테고, 그러면 우리가 속도가 변화하게 되는 이제 난조 같은 것이 발생하는데, 스윙이라고 하는데, 난조 같은 것이 발생하다가 심해지게 되면 이게 이제 탈조, 동기성을 완전히 잃게 되는데, 그때 이 damper bar, damper winding으로 인해서 우리는 역기전력을 만들어서 속도를 조금 제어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동기기의 이런 제동원선의 역할 중에서 또 핵심적인 게 무엇이냐? 난조를 방지한다. 난조 방지가 바로 이제 속도가 너무 많이 들쑥날쑥하는 것을 방지해주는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제 회전자에서 역기전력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그림을 여러 개 한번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까요? 제가 위에다가 검색을 뭐라고 했냐면 synchronous motor damper winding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바로 동기 전동기의 제동권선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제동권선의 그림이 여러 가지 있죠. 제동권선의 그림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요 그림 조금 좋네요. 그쵸? 자, 겉에는 이렇게 고정자가 있고, 자, 계자가 회전하는 구조인데 여기 필드 와인딩이 있으면서 댐퍼 바라고 하면서 이렇게 제동권선이 그게 끝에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돌출극 동기기에 있는데 그게 충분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수용할 수 있을 만한 정도가 됩니다. 이게 보통 이제 극은 아까 보셨다시피 이 전선으로 감겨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구리 바, 구리 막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끝부분에서 엔드 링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단락시켜 놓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끝부분에 놓고, 여기는 필드 와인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계자권선 원래 정식대로 이제 감게 되는 거죠. 자, 요런 모양이 제동권선을 보여주는 거고, 자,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림 바로 이제 요 그림에 해당되는 거고요. 자, 여기 이제 다양한 그림, 여기 이제 또 이제 흑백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엔드 링으로 되어 있는 것도 쭉 볼 수 있네요. 엔드 링으로 되어 있어서 하나의 이제 이렇게 전기 도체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일종의 이제 제동 권선의 모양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위키피디아에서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그림이고요. 보통 이렇게 또 세부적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네요. 그쵸? 자, 이런 그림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볼 수 있고, 관련된 내용들을 여기도 있나요? 여기에는 여기도 이제 있네요. 그쵸? 이렇게 댐퍼 와인딩이 쭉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제동권선, 제동권선 하면서 많이 볼 기회가 사실은 별로 없는데, 여기 제동권선 관련된, 이건 이제 사고 사례네요. 그쵸? 자, 이런 것도 여기 지금 보시는 게 다 여기 댐퍼 와인딩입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이게 보통 우리가 이제 발전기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원통형 발전기냐 돌출극 발전기냐 해서 원통형이 이제 고속 증기 터빈에 사용되고, 그다음 보통 수력 발전은 그거보다 속도가 조금 낮게 되니까 이제 저속으로 움직일 때 돌출극, 돌출극일 때 자, 이런 이제 댐퍼 와인딩을 좀 사용하는 것들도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 댐퍼 와인딩을 좀 보시면 이제 이런 것을 보고, 이것이 셀프 스타팅 전동기에서는 기동할 때 사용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난조를 방지하는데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공부할 때 보시는 재미가 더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그림 같은 걸로 나와 있는 것도 있으니 또 한번 찾아보시면서 유튜브의 영상들도 보실 수 있는데, 자, 그냥 제동권선이라고 하는 것보다 자, 이렇게 이제 영어로 조금 치시는 거 그대로 치시면은 아마 여러분께서 더 재밌는 내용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 이제 부탁드리는 거, 이런 공부를 언제 해야 된다? 만약에 혹시 자격증 공부하고 계시면 자격증 공부할 때는 일단 조금 이렇게 좀 내용이 잘 이해 안 되시더라도 좀 일단 외워두시는 게 좋고, 자격증을 이제 따신 다음에 학문적으로 조금 깊이 있게 들어가고 싶다라고 할 때 아마 이 내용을 공부하시면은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자격증 공부할 때 속칭 이런 데 꽂히면은 이제 자격증 공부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기 목표가 있고 좀 중장기적 목표가 있는데, 단기 목표 세울 때는 이런 걸 알아보지 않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좀 중장기적으로 혹시 자격증 이외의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좀 대학이나 뭐 이런 곳에서 전기를 더 공부하는 학생분들이면은 조금 더 깊이 알아가는 게 좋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께 제동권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